이레미야 2 6장 유다 왕 유시야의 아들 여우야김의 죽기 초에 여호와께로서 이 말씀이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집에 와서 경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하여 일게 한 모든 말을 고하되, 한 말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떠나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하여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청종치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내 법을 행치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보내고 부지런히 보낸 나의 종선제자들의 말을 이미 듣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가 만일 다시 듣지 아니하면 내가 이 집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성으로 세계 열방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에서 이 말을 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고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집이 실로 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무하여 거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집에서 예레미야에게로 모여드니라 유다 방백들이 이 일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와서 여호와의 집 세문 어귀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제자들이 방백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사람은 죽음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 같이 이 성을 쳐서 예언하였느니라 이레미야가 모든 방백과 백성에게 일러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의 들은바 모든 말로 이 집과 이 성을 쳐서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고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소견이 선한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정령이 무제한 피로 너희 몸과 이성과 이성 거민에게로 돌아가게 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이르게 하셨음이니라 방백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고 우리 에게 말하 였으니 죽음 이 부당 하 니라, 그때 그땅 장로 중몇 사람 이 일어나 백 성이 온 회중 에 말하 여, 가 로되 유다 왕 히스기야 시 대에 모래 셋 사람 미 가가 유다 모든 백성 에게 예언 하 여, 가 로되 만 군의 여호와 께서 이같이 말씀 하시 기를, 시온은 밭같이 경작함을 당하며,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며, 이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들 같이 둘이라 하였으나, 유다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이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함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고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 생명을 스스로 크게 해하는 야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말씀을 의탁하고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기랴여아림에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을 쳐서 예언함에 여호야기 왕과 그 모든 용사와 모든 방백이 그 말을 듣고는. 왕이 그를 죽이려 하에우리아가 이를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긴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보레의 아들 엘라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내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끌어내어 여호야긴 왕께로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평민의 묘실에 던지게 하였다 하니라. 사변의 아들 아히감이 예레미야를 보호하여 예레미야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27장 유다 왕 요시아의 아들 여호야김에주기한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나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얹고 유다 왕시드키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붙여 에돔 왕과 모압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 왕과 시돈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하여 그 주에게 이르게 하기를 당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같이 구하라. 나는 내큰 눈과 나의 든 발로 땅과 그 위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나의 소견에 오른 대로 땅을 사람에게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종 바벨론 왕 누부간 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부리게 하였느니 열방이 그와 그 아들과 손자를 섬기리라 그의 땅의 기한이 이르면 여러 나라와 큰 왕이 그로 자기를 섬기게 하리라 만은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바벨론 왕느부간네사를 섬기지 아니하는 국민이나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은 내가 그의 손으로 진멸시키기까지 칼과 기근과 연병으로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너희 복술이나, 너희 꿈꾸는 자나, 너희 술사나, 너희 요술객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서 너희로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나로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하게 하느니라. 오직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서 밭을 갈며. 거기 거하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 왕 시르기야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과 백성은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와 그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살리이다 어찌하여 왕과 왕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같이 칼과 기금과 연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왕과 백성에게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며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멸망시키기에 이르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의 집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을 듣지 말고 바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성으로 황무지가 되게 하겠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있을지인데 그들이 여호와의 지배와 유다 왕의 지배와 이루살렘에 남아 있는 기구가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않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높바다와 받침들과 및이 성에 남아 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곳은 바벨론 왕누부갓네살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이루살렘 모든 귀족을 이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취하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의 지배와 유다 왕의 지배와 이루살렘에 남아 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김을 입고 내가 이것을 돌아보는 날까지 거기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옮겨 이곳을 다시 돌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2 8장 이해 유다 왕 시드기야에 죽이한 지오래않 안에 곧 사년 오월에 기브온 아술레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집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 왕 느부간넬살에 이곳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집 모든 기구를 두 해가 차기 전에 다시 이곳 으로 가져오게 하겠고 내가 또 유다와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는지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에 선 제사장들과 자장들의 앞과 모든 백성 앞에서 선제자 하나냐에게 말할세 선제자 에레미야가 말하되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 예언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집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다시 옮겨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이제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이 귀에 이르는 이 말을 들으라 나와 너 이전 선제자들이 자고로 여러 나라와 큰 국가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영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는 진실로 여호와의 보내신 선지자로 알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해를 취하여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두 해가 차기 전에 열방의 목에서 바벨로마 누가 넷살의 멍해를 이같이 꺾어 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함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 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이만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몽해를 꺾었으나 그 대신 쇠몽해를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같이 이 말하노라 내가 쇠몽해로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 왕 느부간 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신다 하라. 선지자 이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 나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고늘 네가 이 백성으로 거룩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폐역하는 말을 하였으이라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치료를 해 죽었더라.